아무리 말해도 부족한 안전의 중요성. 이곳 대전에도 안전의 스페셜리스트가 있다고 해서 산업안전기사를 만나보았다.
안전하지 않으면 작업하지 않는다. 안녕하세요. 산업안전기사 김미리입니다.
요즘 가장 많은 안전사고는 뭐가 있을까요?
건설업과 제조업 두 가지 분야에서 볼 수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 건설업에서는 신체 부위가 기계에 맞물리는 부위에 끼이는 끼임 사고랑 그리고 넘어짐 사고, 높은 곳에서 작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추락 사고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시는 사무직군에서는 책상 높이, 의자, 모니터 높이가 맞지 않아서 발생할 수 있는 근골격계 질환이 있습니다.
꼭 알아야 할 안전수칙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럼 제가 먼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드릴을 사용할 때 장갑을 벗고 할까요? 끼고 할까요?
장갑 끼고 해야죠.
틀렸습니다. 드릴을 사용하실 때에는 장갑을 벗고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장갑이 그 드릴 전동 돌아가는 부분에 말려서 손이 끼는 사고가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장갑을 벗고 드릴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안전을 위해 참고하도록 하자.
그럼 산업안전관리기사는 정확히 어떤 일을 하게 되나요?
산업 현장에서 위험 유해 요인을 먼저 파악을 하고 그에 대한 대책을 마련을 해서 작업자들이 안전한 환경에서 근무할 수 있도록 지도 조언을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안전표지판은 얼마나 효용이 있나요?
안전 표지판은 단순한 경고 이상의 역할을 하고 있고 사고 예방, 안전의식 제고, 교육과 안전문화 형성 등 여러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장 내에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는 안전 표지판을 설치하고 유지하는 것은 안전관리 핵심 요소 중 하나입니다.
안전표지판의 종류는 어떤 게 있을까요?
색깔로 구분됩니다. 빨간색은 위험과 경고, 노란색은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경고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파란색은 특정 행위를 지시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산업안전기사님은 이 표지판을 다 알고 계실까요?
시험에 굉장히 자주 나오고 제 자격증이 굉장히 따끈하기 때문에
도전!
도전! 자격증 반납하겠습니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